박영식 교수를 그렇게 하고 싶으면 먼저 우리가 유신진화론을 이단으로 규정을 하자. 그 다음에 이걸 논의를 해야 된다. 근데 이단으로 근거를 삼는 규정이나 결의가 없는데도 어떻게 이걸 하냐. 두 번째는 이사회가 지금 이대위에 박영식 교수를 고발을 했는데 그 피해 당사자가 고발을 할 수 있다고 규정이 돼 있거든요. 그럼 이사회가 피해 당사자냐? 이게 좀 말이 안 맞는다는 거예요. 신천지나 뭐 하나님의 교회처럼 해가지고 포교를 당해서 뭐 교인을 뺏겼다든지 교회가 넘어갔다든지 가족을 뺏긴 이런 식의 피해가 아니라 그냥 피해를 봤다는 거예요, 이사회가. 그래서 고발 주체가 될 수 없다는 거. 도대체 무슨 피해를 입었냐? 그러면 어떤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하세요? 창조와 뭐 이런 걸 가르쳐가지고 학교가
그 이대위원 분들이 마음의 상처를 입은 것 같아요.
마상.
마상을 입어가지고 지금 너무 화가 났어. 괘씸해.
근데 그런 피해 사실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문제가 돼서 고발이 무효다 이렇게 유권 해석을 내렸는데도 이대위는 박영식 교수 사과가 진정성이 없다, 쫓아내야 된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하고 지금 서울신대 이사회에서 이사장이 바뀌었거든요. 근데 진정성 조사위원회라는 걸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 그렇게 할 일이 없나요?
조사위원회 이름이 진정성 조사위원회. 박영식 교수가 진짜 사과했는지 가짜 사과를 했는지 진정성을 조사하겠다고 해서 진정성 조사위원회가 구성됐다고 합니다.
정말 할 일이 없네요. 심각하네요. 이거 왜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성결교.
그러니까 진정성을 어떻게 검증하죠?
그 진정성에서 먼저 진정성 조사위원회가 진정성 있는지 먼저도 또 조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